일 마치고 오후 투망 나갑니다. 지금 한 5시 50분 정도 됐는데요. 해가 아직까지 찬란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. 어저께는 5시에 퇴각을 했죠. 체력이 소진이 돼서 더 이상 투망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정태 회원이 맥주 한잔 하고 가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심신이 피곤해서 일찍 퇴각을 했습니다. 어저께 5시 이후에 조황은 잘 모르겠어요. 어떻게 됐는지. 5시 이후 제가 있을 때까지도 간간히 숭어가 붙었는데요. 5시 이후에는 숭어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가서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요. 아마 오늘은 또 한 3시, 4시쯤 돼서 숭어들이 많이 달려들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. 뭐 가서 좀 운동 좀 하고 재수 좋으면은 몇 마리 잡고 고기가 안 오면은 못 잡는 거죠. 만약에 오늘 잡으면은 회를 떠서 포를 떠가지고 집에 가서 간단하게 뭐 한 잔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몰라요. 그 뭐 귀찮으면은 또 안 합니다. 회 뜨는 게 귀찮으면 안 하죠. 요즘 회밥, 초밥을 어떻게 좀 하는 법을 좀 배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. 사람이 한 명도 없네. 다 가고 없습니다. 그럼 고기가 없다는 뜻입니다. 다 가고 없네.
파도가 좀 높게 칩니다. 자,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상제형 구루마가 저기 있고요. 물이 붙어서 지금 나갑니다. 요 앞으로. 그럼 요쪽에서 형성이 되겠습니다. 아, 물빛도 좋은데요. 고기가 사람 못 보잖아요. 12시쯤에는 봤습니다. 봐가지고 보자마자 유턴 받아가 도망 나갔죠. 아, 티가 좀 많아요. 한두 마리가 보일만한데 안 보입니다. 이쪽에는 안 보이고요. 저쪽에 좀 보일란가? 자, 물은 지금 잘 내려갑니다. 잘 내려가는데, 아, 투망이 안 되겠습니다.
야, 이렇게 갑자기 지형이 이렇게 변해버렸네요. 아, 저기 있네. 저기 있네. 한 마리 있어요. 지금 물오리 있는 쪽으로 붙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쪽에서 보여야 되는데. 야, 이거 투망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있던 티들이 다 지금 내일쯤엔 다 쓸려 나가죠. 다 쓸려 나가고, 깨끗해질 것 같은데요. 아, 한 마리도 안 보인다. 어떻게 된 일인지. 야, 황어 한 마리라도 보여야 되는데요. 이쪽으로 붙지를 않네.
아, 이 숭어 몇 마리, 대붕 몇 마리 지나갈 만한데요. 싹 이렇게 지나갈 만한데, 황어라도 붙어서 지나갈 만한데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아무도 없는 거죠, 투망사들이. 아무도 없는 겁니다. 자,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 저 튀죠? 저 먼바다에서 튑니다. 숭어죠. 있다는 얘긴데, 아, 이쪽 붙지를 않네.